우와, 개맛있다. 우와. 오늘 캠핑에서 훈제 오리를 할 예정이다. 미리 집에서 간단히 손질하고 염지를 해야 한다. 네 시간 재우라고 하더라. 오리 꼬리 부분은 기름이 많아서인지 못 먹는다고 잘라내라더라. 아, 아깝다. 너무 아깝잖아 이거. 맛, 맛있게 생겼는데?
꼬랑지 엄청 크네.
일단 나도 갖고 가서 구워보자. 자, 이러면 손질은 끝. 이제 바로 염지를 시작한다. 오리를 봉지에 집어넣는다. 오리 이 점 이 킬로그램 기준 물 일 리터를 넣어준다.
물 일 리터. 음, 잠깐만 들어보세요.
봉지를 받칠 용기를 찾으러 간 사이에 봉지를 손에서 놓쳤다. 봉지가 쓰러지면서 대홍수 사태를 맞았다. 괜찮다. 바닥은 닦으면 되고 물은 다시 채우면 된다. 아니다. 사실 촬영이고 캠핑이고 그만하고 싶었다. 하지만 백상예술대상 그날을 위해 마음을 다잡아본다. 다시 마인드 컨트롤. 자, 하림 주원산 통오리 이 점 이 킬로그램짜리. 부족한 물을 대충 채우고 식초 세 스푼을 넣어준다. 대충 백종원처럼.
아니요, 꽉 담아주세요. 두 테이블 스푼이요.
마늘가루 두 스푼. 없으면 그냥 마늘로 해도 되지 않을까? 양파가루 두 스푼. 이것도 없으면 그냥 생양파 넣어봐. 모르겠다. 맛소금 세 스푼. 이건 집에 있겠지. 후추 한 스푼. 이것도 집에 있겠지? 통후추 반 스푼 더 넣었다. 그리고 소주 한 병.
오.
힘들어요 지금. 그리고 다 하고 나서 생각난 건데 물에 오리 넣기 전에 양념은 먼저 섞을걸. 나도 처음 해봐서 그렇다. 님들은 고생하지 마세요. 염지 준비 끝. 준비 끝. 출발. 이제 숯불 피우고 그릴에 잘 앉혀주면 된다. 아, 이제 대충 기본 세팅은 끝냈고 오늘의 메인 요리 오리 베이징 덕 오리구이를 해볼까 합니다. 자, 이제 이십 분 지났는데 얼만큼 익었나 한번 볼까요? 어? 쓰러졌네 살짝. 이 정도는 괜찮을 것 같은데? 어, 빛깔이 서서히 어우 우. 익어야 되니까 빨리 닫습니다. 결과를 기다려 봅시다. 자, 이제 한 시간 지났으니까 한번 열어볼까요? 오, 대박! 색깔! 봐봐 봐봐. 색깔 다 익은 거 아니야 이제? 아니, 더 있어야 돼? 자, 이제 해체쇼를 해봅시다. 어떻게 잘라야 돼 근데?
뜯으세요.
이거 먹어볼래 이거? 사람들 보통 버린대. 기름이 많아서 버린데 한번 드셔보세요. 오, 이거 오우 우, 아 뜨거. 아 뜨거.
오!
오, 우후.
오, 맛있겠다. 칠면조 같아.
저도 혹시 다리 하나만 주실 수 있을까요?
어? 썸네일 하나만 찍어주실 수 있어요? 아들 드세요.
<laughs> 날개뼈가 다리뼈만 하다. 염지 누가 했어요? 너무 맛있게 잘 됐네.
음, 음.
그냥 곽튜브 좀 따라할게. 따라할게. 미안해.
Three, two, one.
우와, 개 맛있다.
아, 들어. 들어, 들어, 들어.
우와.
음, 닭똥구 맛있어.
음, 음.
음,
와.
와,
아, 완전 맛있다.
오맥이다, 오맥. 치, 치맥 말고 오맥.
그 뭐야?
오리랑 맥주.
같이 왔어야 되는데 미안하네. 어제 치킨이랑 어떻게 비교하면
치킨보다 살이 훨씬 많죠. 맛있죠.
비교가 안 됨. 맛도. 오! <gasps> 제가 한 입 깨물어도 될까요, 이거?
그냥 먹.
음.
괜찮겠어요? 이 맛있는 거?
난 목 안 좋아해.
음. 닭 아니고 오리.
내 아빠, 아빠?
자, 응?
다이어트는?
오리는 살 안 쪄.
오리는 살 안 찌겠지. 아빠가 살찌지.
<laughs> 아, 그자.